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하임의 터프쿠키입니다. 오늘은 티비 모니터라든지 사각형 액자 등의 영상을 띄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띄우냐고요? 바로 이렇게요. 제 뒤를 보시면 모니터에 영상이 나오기 시작하죠. 바로 이렇게 띄우는 방법입니다. 자, 이제 프리미어 프로로 들어가 보시죠. 프리미어 프로로 들어왔습니다. 먼저 인트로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영상을 합성해 볼 건데요. 제가 인트로 영상의 배경을 미리 준비해 뒀습니다. 그리고 이제 합성할 영상을 불러와서 적용을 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영상을 불러옵니다. 오디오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요. Effect 패널에서 코너라고 치면 나오는 Corner Pin 효과를 합성할 영상에 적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Effect Control 패널에 보면 Corner Pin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면 영상의 꼭지점 부분에 표시가 생기죠. 이걸 누르고 드래그 해보면 움직입니다. 그리고 넣고자 하는 위치에다가 네 개의 점을 하나씩 이동을 시켜주면 됩니다. 깔끔하게 적용을 해주려면 화면을 약간 키워서 보는 게 좋겠죠. 백 퍼센트로 키워보겠습니다. 네, 다시 피스를 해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영상도 불러오겠습니다. 역시 오디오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요. 두 번째 영상에도 Corner Pin을 적용해 줍니다. 똑같이 Effect Control 패널에서 Corner Pin을 선택하면 네 개의 점이 생깁니다. 이걸 다시 원하는 위치로 드래그 드랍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영상을 불러오겠습니다. 역시 오디오를 지워주고요. 영상이 포케이 영상이기 때문에 시퀀스랑 맞지 않아서 프레임 사이즈를 조정을 해주고요. 똑같이 Corner Pin 효과를 넣습니다. 그리고 Corner Pin을 선택을 하고 원하는 위치에 드래그 드랍 해주겠습니다. 네, 전체 영상의 클립을 조정하겠습니다. 화면을 맞추고 렌더링을 한번 하겠습니다.
네, 렌더링이 끝났습니다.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새 영상이 제대로 재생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처럼 카메라 무빙이 없는 영상에는 쉽게 corner pin을 이용해서 영상을 합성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무빙이 있는 영상이라면 합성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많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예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짧은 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무빙이 있는 영상인데요. 검은 계획표 안에 영상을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클립의 길이를 조정해 주고요. 아까와 똑같이 Corner Pin 효과를 넣습니다. 그리고 네 개의 점을 다시 이동을 하겠습니다. 원하는 곳으로 드래그 드랍 하겠습니다. 다시 핏으로 맞춰주고요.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corner pin의 위치를 지정해 준 거는 전체 화면의 위치를 그대로 따라가는 고정 위치입니다. 그래서 카메라 무빙이 있는 경우에는 저희가 일일이 수작업으로 위치를 다시 지정해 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요. 먼저 여기서 corner pin 네 군데에 스톱워치를 다 눌러줍니다. 그리고 일정 부분 이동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이 corner pin의 위치를 재설정해 줍니다. 그리고 또 조금 이동한 다음에 재설정, 이걸 반복해야 됩니다. 네, 마지막까지 다 지정을 해줬더라도 중간중간 비껴나가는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또 하나하나씩 수작업으로 다 맞춰줘야 됩니다. 특히 이제 키프레임 사이사이를 집중적으로 보시면 제대로 설정이 적용되지 않은 부분들이 나옵니다. 이때 조금 조금씩 맞춰주도록 합니다. 네, 한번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네, 얼추 잘 들어가기는 했는데 예를 들어서 카메라 무빙이 심하거나 속도가 달라지거나 하면 정말 번거로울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카메라 무빙이 없는 영상에서만 사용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Corner Pin 효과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